재계가 요청한 게 공정거래법, 상법, 근로기준법들을 대폭 축소해달라고 했습니다.
공정거래법도 보면 형벌 규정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고 포괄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죄도 많이 나지요.
네.
그러니까 핵심적인 문제.
제가 질문을 할 때 좀 답변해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장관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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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토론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하십시오. 예, 죄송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분식회계를 했는데.
제가 어찌, 어찌 보면 분식회계 기소를 제일 많이 하는 검사일 텐데요.
그렇죠.
당연히, 당연히 그건 자본시장과 시장경제를 무너뜨리는 중범죄입니다.
예, 맞습니다. 저도 공인회계사 출신이라 회계를 조금은 압니다. 약자들에 대해서는 엄격한 법자태, 기업인들에 대해서는 비범죄화시키겠다. 이래버리면 과연 이 정부가 자본과 노동 또는 가진 자와 안 가진 자를 너무 편가르게 하는 게 아닌가라는 아쉬움이 들지 않을 수가 없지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장관님?
지금 말씀 대우조선 사태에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예, 예, 어, 뭐 아시겠지만 대우조선의 분식회계 씨이오를 구속하고 기소한 건 그것도 제 사건입니다.
대우조선도 그렇고 전체적인 기조를 말씀드립니다.
제가 한 건데요. 그러니까 그것은 무슨 법치, 저희가 말하는 법치, 법의 엄정함에는 그 부분도 포함되는 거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정상 참작하기 위한 목소리를 좀 내주실 거라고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제가, 제가 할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미디어오늘.
주요 업무 과제 두 번째, 세 번째가 경제를 살리는 법무정책이었습니다. 맞죠? 근데 이 경제라는 말이 특정 경제 집단만은 아니고 바라건대 우리 국민 모두의 먹고 사는데 좀 도움이 되는 법무정책이다, 뭐 이런 얘기겠죠.
서민과 민생을 중심으로 한 말, 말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대통령께 업무 보고하시면서 나온 언론을 보니까 이제 범부처 경제 행정 규정을 좀 완화해라. 그래서 경제 형벌 비범죄화해라. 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맞죠?
어, 그런 지시가 있었습니다.
네.
다만 근데 말씀 올리면 그게 이제 기재부에서 주관하여서 저희랑 같이 하고 있는 경제형벌 그 티에프의 업무를 어, 자, 제대로 하라라는 취지였습니다.
네, 저도 그거 알고 있고요. 제가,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뉴스에 보니까 기재부하고 법무부가 공동단장이던데 맞죠, 차관님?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공동 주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좀 걱정이 돼서 질문을 드립니다. 경제범죄라는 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경제를 한 사람이라 첫 번째가 여기서 얘기하는 국민의 안전과 아, 뭐 환경에 위배된 건데요. 이런 범죄 이제 거의 없습니다. 못 먹을 색소 타가지고 눈깔 사탕 만들어서 애들 죽이는 이런 거 없어요. 길거리에서 떡볶이 먹어도 죽는 사람이 이제 거의 없습니다. 이런 범죄 이제 거의 없는데 지금 두 번 가장 지금 많은 범죄는 두 가지인데요. 하나가 시장 질서를 교란하는 범죄입니다. 담합, 독과점 뭐 이런 것들이죠. 장관님, 이런 것도 어, 형벌을 낮춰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죠.
다만 그걸 어떤 그 죄명별로 categorizing한 문제는 아니고요.
네.
지금 저희가 의원님과 저희가 충분히 공감대를 가질 수 있는 범죄적인 성격들, 경제범죄, 배임 횡령, 주가 조작 이런 거를 무슨 과태료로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네. 재계가 요청한 게 공정거래법, 상법, 근로기준법들을 대폭 축소해달라고 했습니다.
공정거래법도 보면 형벌 규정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고 포괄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죄도 많이 나지요.
네.
그러니까 핵심적인 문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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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제가 질문을 할 때 좀 답변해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장관님? 토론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하십시오. 예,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시장 질서 교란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낮추는 건 아니다. 차관님도 고개를 끄덕이시고 장관님도 끄덕이십니다.
뭐 기본입니다.
세 번째가요. 저는 가장 중요한데 어, 경제 질서 또는 경제 관련 규정은 소위 자본과 노동의 몫을 분할해 나갑니다. 경제학적으로 가장 중요한 원칙은 자본이든 노동이든 시장에 기여한 만큼 몫을 가져가는 게 맞겠죠. 소위 부가가치를 창출한 만큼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그건 맞죠?
그게 공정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게 공정한 거죠. 근데 그것이 여러 가지 현실상 어그러지기 때문에 노동을 보호하기도 하고 자본을 보호하기도 해서 여러 가지 규정들을 만들어 놓습니다. 근데 이런 규정들을 위반한다는 것은 게임의 룰 자체를 흔드는 행위입니다. 한 가지 사례가 있는데 어떤 기업이 분식회계를 해서 삼조 원의 이익을 오조 원으로 뻥튀기를 했습니다. 그건 잘못된 거죠. 그거는 뭐 형벌 범죄와 비범죄와 감량 이런 가치가 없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분식회계를 했는데.
제가 어찌, 어찌 보면 분식회계 기소를 제일 많이 하는 검사일 텐데요.
그렇죠.
당연히, 당연히 그건 자본시장과 시장경제를 무너뜨리는 중범죄입니다.
예, 맞습니다. 저도 공인회계사 출신이라 회계를 조금은 압니다. 그런데요, 지금 그래서 특히 분식회계의 경우에 이 저는 대우조선해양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분식회계 해가지고 왜 분식회계 했냐 물어봤더니 최고 경영진 연임하고 임직원들 보너스 받으려고 그랬다라고 합니다. 거기에 임직원에는 정규직만 들어갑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비정규직 노조가 시위를 했습니다. 뭐 몇십 일 해가지고 지금 풀었습니다. 어, 이, 이백육십만 원의 사 대 보험을 못 받았다고 하니 최저임금 간당간당한 수준입니다. 아마 장관님하고 저하고 요 수준에서 일해본 경험이 없어서 우리는 아마 이런 삶을 정확히 모른다고 얘기하는 게 솔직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이 문제는 자본과 노동의 분배 질서가 본질적으로 흔들렸기 때문에 발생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영진들은 삼 조에서 오 조로 뻥튀기를 하고 이걸로 돈잔치를 벌이는 이 시간에 비정규직 노조는 노조원들, 노동자들은 최저임금도 안 되는 임금을 받고 이십몇 년을 일한 이 상황에 있을 때 과연 법의 잣대는 누구에게도 엄격해야 되고 누구에게도 조금은 따뜻해야 될지 저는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법무부는 Ministry of Justice라고 하죠.
예.
교육, 보건, 복지, 교통과 달리 정의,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세상에 움직이는 기준은 꼭 정의만이 아니라 저는 따뜻한 공동체를 운영하기 위한 굳이 표현하면 사랑, 따뜻함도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Ministry of 사랑은 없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모든 부처가, 우리 사회가 약자들에 대한 배려는 기본으로 깔고 가기 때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법무부도 공정을, 법치를 주관해야 되지만 공동체를 위한 배려도 기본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예.
맞죠? 그래서 제가 좀 부탁드리는 건 정부에서 어제 끝난 대정부 질문에서도 계속 엄정한 법의 기준, 엄정한 법에 적용을 하겠다고 하시는데 맞죠? 이걸 누가 부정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스토리를 다 이해하시면 소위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이십몇 년 동안 최저임금도 못 받고 살은 거에 대한 정상참작에 대한 목소리가 좀 나와야 우리 사회가, 우리 대통령께서 경제사범들, 경제형벌들, 기업인들일 텐데 주로 이분들 형벌 낮춰주는 거에 대한 공감대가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약자들에 대해서는 엄격한 법자태, 기업인들에 대해서는 비범죄화시키겠다. 이래버리면 과연 이 정부가 자본과 노동 또는 가진 자와 안 가진 자를 너무 편가르게 하는 게 아닌가라는 아쉬움이 들지 않을 수가 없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장관님?
지금 말씀 대우조선 사태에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예, 예, 어, 뭐 아시겠지만 대우조선의 분식회계 씨이오를 구속하고 기소한 건 그것도 제 사건입니다.
대우조선도 그렇고 전체적인 기조를 말씀드립니다.
제가 한 건데요. 그러니까 그것이 무슨, 무슨 그게 노동자를 에 대해서만 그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지 않다는 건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잘하셨습니다.
다만 어, 저도 이제 그 상황에 대해서 이건 약간 어떻게 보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원청 하청 문제에 있어서 어떤 불합리가 있다는 걸 잘 알고 있고, 그게 어떤 그 씨이오가 사실상 산업은행에서 재벌처럼 운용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연임이라는 어떤 그, 그 연임과 그로 인해서 파생할 수 있는 떡고물들, 이런 문제들 때문에 분식이 어, 말도 안 되게 이어진 거고, 그게 조선업 사이클에서 사이클이 좀 떨어지는 경우에는 이제 아시다시피 건설업에서의 어, 회계 방식을 이용해서 분모를 줄인 방식으로 분식을 한 것이거든요. 그 과정에서 결과적으로 어, 하청 노동자들이만 그게 전가됐다는 것을 충분히 공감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야 정말 어렵겠구나라는 마음의 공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단계에서 저도 이제 뒤에서 서 있었지만, 다만 정부 입장은 이걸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절차적인 어떤 쟁의 과정에서 불법이 이렇게 될 경우에 지금 저희 정부 입장에서 법과 원칙을 내세우는 것은 어, 불가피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다만 말씀하신 제가 법, 법을 지킨다는 것에는 지금 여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최종적으로 이제 그 자발적인 타, 타협, 타협, 타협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 부분까지, 그 부분의 어떤 사후 정황, 형벌, 형사적 처벌의 문제는 그런 부분까지도 충분히 고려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이 신청하고 경찰이 청구한 체포영장도 법원에서 그런 판단을 했을 겁니다. 타결이 되지 않았다면 발부했겠지만 타결이 됐다면 상황이 변화가 생긴 것이니까 그런 상황 변화가 생겼을 경우에 상황 변화를 개별적으로 판단하는 것은 역시 법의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법치, 저희가 말하는 법치, 법의 엄정함에는 그 부분도 포함되는 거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상 참작하기 위한 목소리를 좀 내주실 거라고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제가, 제가 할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